거기 구독을 안 하고 본 너, 유튜브 크리에이터인 나에게 거스르는 거. 하, 이런 젠장. 도저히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 이런 젠장. 신의 재능을 가진 나일 텐데 어째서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는 거냐. 좀만 생각해보면 분명 떠오를 거야. 젠장. 분명히 떠오를 수 있어.
하하하하 재밌다.
응? 뭐지?
포켓몬스터 꾸르잼 킹갓 기모띠 하하하.
포켓몬스터? 포켓몬스터! 그런가? <laughs> 그렇군, 저기 있었어. 갑자기 비가 오긴 하지만 상관없어. 이미 나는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으니까. <laughs> 그래, 저기 있었어. 왜 생각을 못했지 내가? 역시 나는 천재야. 역시 나에겐 신의 재능이 있어. 그렇군. 왜 진작에 생각하지 못했을까? 지금 당장 가샤트 제작에 들어간다. 포켓몬의 힘을 가진 가샤트를. 신 닝 쿠로토다. 아니, 이게 아니라 <clears throat> 좋아. 첫 번째 포켓몬 가샤트가 완성됐다. 이것이 포켓몬스터 피카츄 가샤트. 포켓몬스터 피카츄는 1998년에 발매된 게임이지. 해외에서는 포켓몬 옐로우 버전이란 이름으로 출시됐다. 자, 그럼 이 포켓몬 가샤트를 현실에서 사용 가능하게 하기 위해선 내가 게임 속으로 들어가서 보스 포켓몬을 클리어해야 하지. 그러기 위해 오늘 내가 사용할 가샤트는 새로 개발한 가샤트다. 바로 이 데인저러스 좀비 가샤트. 이걸 사용하면 레벨 X, 즉 미지수이지만 기본적으로는 레벨 10, 레벨 10의 힘을 가지고 있지. 그럼 내가 사용할 아이템을 세팅하고 이 포켓몬스터 피카츄 가샤트를 꽂는다. 그럼 가도록 하지. 이곳이 내가 보스 포켓몬과 전투하기 위한 스테이지. 보스 포켓몬인 피카츄를 클리어하고 피카츄의 힘을 손에 넣어주지. 우선 데인저러스 좀비 가샤트를 사용하기 위해선 이 버글 드라이버를 장착해야 된다. 저 피카츄도 레벨 X의 힘을 가지고 있다. 피카츄도 기본적으로는 레벨 10의 힘이기 때문에 아마도 나와 호각이겠지. 그럼 간다! 에? 피카츄! 에? 에? 짜릿짜릿하군. 에? 10만 볼트. 짜릿짜릿하구만. 에? 피해준다. 에? 에? 역시 나와 호각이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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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내가 좀 더 유리하다고. 반드시 이 피카츄의 힘 손에 넣어주지. 반드시 손에 넣어주겠어. 하?
좋아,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좋아, 마무리다. 좋았어. 내가 이겼군. 이 피카츄의 힘 손에 넣었다. 후, 꽤나 지치는군. 아무튼 이걸로 포켓몬스터 피카츄 가샤트를 사용할 수 있게 됐어. 포켓몬 가샤트들은 이 위에 보관해둬야겠군. 아주 좋아. 역시 나의 재능은 대단해. 앞으로 포켓몬 가샤트를 더 제작해야겠군. 나의 재능은 불멸이다!